형님들, 힘좋고 유용한 무선 임팩트 드라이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효율적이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최대 180Nm의 토크를 제공해 목재, 금속, 콘크리트 작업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T1과 T2 모드가 있어서 작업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토크와 속도로 조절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무선이라 이동이 자유롭고 두 개의 twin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어 어두운 작업 환경에서도 밝고 선명하게 작업할 수 있답니다. 배터리는 18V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장시간 작업이 가능하며 충전 속도도 빠르죠. 또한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손목의 피로를 줄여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그립은 손에 딱 맞아 안정적인 작업을 도와줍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어댑터와 비트가 호환되어 여러가지 작업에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사용 편의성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이면 작업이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 형님들, 오늘은 실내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야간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 걸이식 magnetic LED 테이블 램프입니다. 이 램프는 걸이식 디자인으로 어디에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무단 조광 기능이 있어서 밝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독서 등이나 수면 등으로도 최적화되어 있어 상황에 맞게 다양한 밝기로 조절할 수 있답니다. 특히 마그네틱 베이스가 있어 금속 표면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요. 이 조명은 또한 LED 램프를 사용해 에너지 효율이 높고 눈에 부담을 주지 않는 부드러운 빛을 제공합니다. 침실이나 주방, 서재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훌륭하죠. 이 램프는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조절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충전식 배터리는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도 간편해요. 다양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서나 빛을 발하는 멋진 제품입니다. 형님들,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해줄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차량용 합금 쓰레기통입니다. 이 제품은 차량 내부 어디에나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컴팩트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차량의 진동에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또한 이 쓰레기통은 뚜껑이 있어 냄새를 차단해주고 쓰레기가 밖으로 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이 덕분에 차량 내부를 항상 깨끗하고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쓰레기통은 설치가 매우 간편하고 다양한 장소에 부착할 수 있어요. 자동차의 도어 포켓이나 콘솔 박스 등에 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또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이 차량의 내부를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내부에 비닐봉투를 설치할 수 있어 청소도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형님들, 집안 곳곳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USB 충전식 센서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모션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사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켜지고 일정 시간 후 자동으로 꺼지는 매우 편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대 옆이나 캐비닛, 홈 옷장 등 어두운 공간에 설치하면 야간에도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LED 램프를 사용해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눈에 부담을 주지 않는 부드러운 빛을 제공합니다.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설치도 매우 간편한데요. 자석과 양면 테이프가 제공되어 원하는 위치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 긴 배터리 수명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도 간편해요. 편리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서나 빛을 발하는 멋진 제품입니다. 형님들, 주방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흡수성 대형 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매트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주방 바닥이나 싱크대 앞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매트는 고성능 흡수 소재로 제작되어 물기를 빠르게 흡수하고 빠르게 건조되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커피를 쏟거나 설거지 후 물기가 떨어져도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뿐만 아니라 배수 기능이 뛰어나 욕실 배수 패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식기 매트로도 사용이 가능하여 접시나 컵을 건조할 때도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주방 바닥이나 카운터에 놓으면 바닥이 물기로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줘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형님들, 차량 청소에 최적화된 자동차 진공청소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진공청소기는 4000PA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여 미세먼지부터 작은 쓰레기까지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무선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휴대성이 뛰어나 차 안에서 언제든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 진공청소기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차량 내부의 좁은 공간까지도 쉽게 청소할 수 있으며 다양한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가정에서도 책상 위나 컴퓨터 주변 청소에 매우 유용해요. 이 제품은 고성능 배터리를 장착하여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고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 소음이 적어 실내에서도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디서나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차량 청소를 간편하게 하고 싶다면 이 청소기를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오늘은 캠핑과 여행에서 꼭 필요한 휴대용 공기 펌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수면 패드, 공기 침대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충전식 펌프입니다. 이 펌프는 울트라 미니 사이즈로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휴대가 매우 간편해요. 무게도 가벼워 백팩에 넣어도 부담이 없답니다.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빠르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어 캠핑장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해 전기 없이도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긴 여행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또한 다양한 노즐이 제공되어 다양한 공기 주입 기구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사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버튼 하나로 쉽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어 캠핑용품과 잘 어울리며 작은 크기 덕분에 보관도 용이합니다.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형님들, 휴대폰과 다양한 전자기기를 고속 충전할 수 있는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2만mAh와 10,000mAh 두 가지 용량 옵션으로 제공되며 PD20W 고속 충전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보조 배터리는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PD20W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빠른 시간 내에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요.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여러 번 충전이 가능하여 장시간 외출 시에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견고한 외장 케이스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여러 개의 포트를 제공하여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또한 LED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죠. 이 제품은 안전성을 고려하여 과충전, 과방전, 단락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디서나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형님들, 오피스나 집에서 데스크탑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틈새 수납함입니다. 접착 스토리지 박스로 문구류나 화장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대용량 정리 선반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매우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접착식으로 설계되어 별도의 도구 없이 간단히 설치할 수 있어요. 책상 아래에 부착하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접착력이 강해서 떨어질 염려 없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랍의 크기는 문구류나 작은 화장품 등을 보관하기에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데스크 위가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서랍은 슬라이드 방식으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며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립니다. 오피스에서는 문구류, 가정에서는 화장품이나 작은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으며 서랍 내부에 칸막이가 있어 물건을 구분해서 보관할 수 있어 더욱 효율적입니다. 틈새 수납함으로 작업 공간을 한층 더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보세요. 형님들, 피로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어줄 근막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근육 이완과 slimming shaping을 동시에 도와주는 마사지기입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미세 전류 진동 기능이 탑재되어 근육을 깊이 자극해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주어 근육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어 빠른 회복을 도와줍니다. 전통적인 스크래핑 기법을 현대적인 기술과 결합한 제품으로 손으로 직접 마사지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자극을 줄 수 있어 짧은 시간 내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미세 전류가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셀룰라이트 감소와 슬리밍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 목, 어깨 등 다리 등 필요한 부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막 마사지기로 피로한 근육을 풀어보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사무실이나 집에서 문서 정리에 유용한 삼각형 코너 클립입니다. 파일 인덱스, 사진 클램프, 페이지 거치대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고품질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없습니다. 삼각형 디자인이 독특하고 귀여운 스타일로 문서나 사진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필요에 따라 색상을 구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서나 사진의 모서리에 간단히 끼우기만 하면 쉽게 고정할 수 있어 문서가 흩어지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페이지 거치대로도 사용할 수 있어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문서 정리, 집에서 사진 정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책상 위에 놓아두기만 해도 분위기가 밝아집니다. 인덱스 기능이 있어 필요한 문서를 쉽게 찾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삼각형 코너 클립으로 문서와 사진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분께 추천합니다. 형님들, 여름철 필수 아이템인 휴대용 물 주입 아이스 트레이를 소개해드릴게요. 식품 등급 실리콘으로 제작된 프레스 타입 아이스 큐브 트레이로 8개의 그리드가 있어 다양한 모양의 얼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고품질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얼음을 만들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트레이가 부드러워 얼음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프레스 타입으로 설계되어 얼음이 트레이에 붙지 않고 손쉽게 분리됩니다. 트레이는 8개의 그리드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얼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뿐만 아니라 주스나 커피를 얼려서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요. 트레이가 휴대하기 간편한 크기로 설계되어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을 주입한 후 트레이를 냉동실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얼음이 완성되면 트레이를 살짝 눌러 얼음을 쉽게 꺼낼 수 있어요. 트레이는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 청소도 간편합니다. 아이스 트레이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유용할 것입니다. 형님들, 여러분의 피로를 확 풀어줄 무선 목어깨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충전식으로 사용이 간편하고 목과 어깨뿐만 아니라 등, 허리, 종아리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마사지기입니다. 26W의 고출력 모터를 장착해 강력한 마사지 효과를 제공하며 소음이 적어 언제 어디서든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요. 무선 디자인이라 이동하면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마사지 모드가 있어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각 모드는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승모근 마사지, 등 마사지, 허리 마사지 등 다양한 부위에 맞춤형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덕분에 하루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매우 편안한데 목과 어깨에 딱 맞게 착용할 수 있어 마사지를 받는 동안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충전식이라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휴대성도 좋아 여행 시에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로 피로를 확 풀어보세요. 형님들, 여행이나 캠핑 시의 필수템인 휴대용 전기 신발 의류 건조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의류 건조 랙과 접이식 히터 행거 기계가 결합된 다기능 건조기로 빠르고 편리하게 의류를 건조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열을 효율적으로 전달해 빠르게 의류를 건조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으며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이나 캠핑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의류 건조 랙은 다양한 크기의 의류를 동시에 건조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셔츠, 바지, 신발 등 다양한 의류를 빠르게 건조할 수 있습니다. 히터 행거 기계는 열을 균일하게 분포시켜 의류가 골고루 건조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 가능하며 건조 시간이 짧아서 빠르게 의류를 준비할 수 있고 안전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과열이나 화재 위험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휴대용 전기 신발 의류 건조기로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편리하게 의류를 건조하고 싶은 분들에게 유용할 것입니다. 형님들, 욕실을 깔끔하게 정리해줄 벽걸이 마그네틱 비누 받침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창의적인 자체 배수 기능을 갖춘 비누 접시입니다. 벽에 간단히 부착할 수 있는 펀치 프리 디자인으로 설치가 매우 간편합니다. 별도의 도구 없이도 벽에 부착할 수 있어 욕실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마그네틱 기능이 있어 비누를 손쉽게 붙였다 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녹이 슬지 않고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고 자체 배수 기능이 있어 비누가 물에 젖지 않도록 해줍니다. 덕분에 비누가 오래 사용해도 무르지 않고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다양한 크기의 비누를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며 비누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고정해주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욕실뿐만 아니라 주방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벽걸이 마그네틱 비누 받침대로 욕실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욕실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 거품 롤러 비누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배수구가 있는 플라스틱 보관 용기로 비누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롤러 타입 디자인 덕분에 비누를 쉽게 사용하고 보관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비누를 사용할 때마다 롤러가 돌아가 비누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배수구가 있어 물기가 자연스럽게 빠져나가 비누가 물에 젖지 않도록 해주어 비누가 오래 사용해도 무르지 않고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치대는 설치가 매우 간편하여 별도의 도구 없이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욕실뿐만 아니라 주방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필요한 때마다 비누를 쉽게 꺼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거품 롤러 비누 접시 케이스로 욕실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